일단 이제 지금 우리나라 수출에서 네. 어, 반도체 비중은 점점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 디램 쪽은 의심할 여지 없이 계속 수요가 좋아질 것 같아요. 적어도 지금 어떤 수급 상황에서 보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열심히 벌어야 된다.
그리고 또 에스케이하이닉스 호실적의 원익 아이피에스랑 이수페타시스 등도 동반 상승했는데 현재 가장 주목해야 할 소부장 토픽은 그 뭘까요?
소부장 톱픽은 연말쯤에 이제 판단하는 게 제일 좋을 수 있는데요.
네. 네.
이수페타시스 같은 회사들은 계속해서 좋았어요. 왜냐하면 반도체 기판 업황이 좋지는 않았거든요.
네.
근데 이수페타시스는 지난 이 년 동안 계속 좋았어요. 왜냐하면 이수페타시스가 만드는 엠엘비는 데이터 센터, 특히나 AI 데이터 센터용 서버에 들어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혜를 받던 거고, 나머지 뭐 심텍이나 티엘비, 대덕전자, 뭐 해성디에스 이런 회사들 수혜를 못 받았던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일반 서버 쪽도 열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소캠 같은 이런 쪽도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나머지 기판 업체들도 이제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데, 기판 쪽에서 보면 이제 뭐 그 소캠 모듈은 심텍 같은 회사들이 수혜를 보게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최근에 루빈 씨피엑스 같은 이제 추론 전용 칩이 나오는데, 거기는 에이치비엠 대신에 그냥 지디디알 같은 게 채택되거든요. 그러면 지디디알용 기판을 납품하는 뭐 심텍, 뭐 그런 회사들 수혜를 볼 수 있고, 티엘비 같은 경우는 이제 메모리 모듈 기판 보는 쪽에서 이제 또 수요가 많아지니까 수혜를 볼 수 있고, 대덕전자, 뭐 삼성전기, 해성디에스 뭐 이런 회사들도 최근에는 이제 분위기가 점점 좋아지고 있죠.
네. 심텍. 그리고 또 한미 반도체 주가가 에이치비엠 포용 티씨 본더 수주 여부에 달려있다는 분석이 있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기존 장비 업그레이드 대신 신규 장비 도입할 가능성은요?
최근에 좀 굉장히 그 약간 보수적인 스탠스를 이야기했습니다. 신규 주문 없다. 지금 그 이게 뭐 좀 더 또 지나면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는데, 일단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지금 이익을 극대화하겠다는 전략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극대화하겠다라는 거는 기존에 있는 그 엠알 머프 라인이 있잖아요.
네.
요게 이제 거의 이제 삼 년째 다 돼가거든요. 근데 반도체 라인 삼 년이라면 감가상각이 거의 다 끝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에이치비엠 포를 만들어도 감가상각이 끝나가는 하이닉스가 훨씬 더 이익이 높겠죠. 이제 삼성전자나 마이크론은 이제 신규 라인, 네, 라인을 돌리기 때문에 그 재무적인 리스크가 얘들이 더 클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 그런데 이제 하이닉스는 일단은 에이치비엠 포까지는 최대한 어, 감가상각이 끝난 이쪽 라인을 활용하겠다라는 것 같고, 그러면 이익률은 더 높아지겠죠.
네. 음. 음. 더 높아집니다.
네.
자, 지금 아예 그럼 반도체 수요가 지금보다 이제 내년에 더 확대된다면 그 수혜주나 관련 value chain은 어떻게 될까요?
뭐 일단 지금 디램 쪽은 뭐 그냥 의심할 여지 없이 계속 수요가 좋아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디램 쪽에 노출도가 높은 뭐, 뭐 원익 아이피에스나 테스 같은 회사들도 좋긴 하고요.
네. 네.
근데 테스는 최근에 그 뭐 교환사채 그 발행했다가 그 경고 먹어가지고 주가가 <laughs> 좀 안 좋긴 하니까 그런 것들 좀 잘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후공정 쪽에서는 아무래도 뭐 그 피에스케이 홀딩스나 뭐 이런 회사들도 이제 좀 점점 좀 수혜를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팹 투자가 많아지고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엠 파이브 팹에 대한 뭐 기대감, 그리고 미국에서 이제 테일러 팹 계속 짓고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최근에 청주에 엠십오 엑스 같은 신규 팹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신규 팹에 들어가는 인프라 장비들이죠.
네.
그런 쪽에서 좀, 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쪽에서도 뭐 에스티아이 같은 회사들이 어, 화학약품 공급 장치하는 씨씨에스에스 뭐 이런 쪽을 또 납품하기 때문에 좀 관심 가질 만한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이제 chiller, 어, 이제 온도를 이제 낮추는 장비, chiller 쪽은 뭐 유니셈이나 지에스티 뭐 이런 회사들도 좀 주목할 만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AI 반도체를 위해 가장 큰 위험 요인은 뭔가요? 요즘 이렇게 다 좋은 소식밖에 안 들리는데.
어, 어쨌든 빅테크들이 아마 CapEx를 계속 늘리다가 어느 순간 정점을 찍고 CapEx cut을 할 때가 오긴 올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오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하기는 아, 뭐 네오클라우드도 있고 뭐 sovereign 에이아이도 있고 하니까 뭐 괜찮겠지라고 하겠지만 일단 시장은 한번 충격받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거 뭐 적어도 저는 내년 하반기 이전까지는 뭐 그럴 가능성 없다고 보지만 빅테크들의 AI CapEx cut에 대해서는 항상 이제 염두에 둬야 될 것 같고요.
네. 음. 음.
그게 이제 우려 포인트 될 수 있고, 또 하나는 미중 간의 또 갈등이 또 네, 불거져서 또 뭐 반도체에 대해서 관세가 또 뭐 말도 안 되게 부과되거나 이런 리스크들을 좀 생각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예전에는 반도체 수요라는 거는 결국 가격이 상당 부분 결정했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가격이 너무 비싸면 범용 메모리 너무 비싸면 피씨나 스마트폰 안 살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면 이제 그 수요가 좀 쪼그라들고, 그리고 가격이 너무 떨어지면 어 싸니까 좀 많이 사네. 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지금은 오히려 금리가 더 중요해요. 왜냐면 반도체 주요 수요처가 지금은 서버 쪽 데이터 센터이기 때문에 서버하고 데이터 센터는 사실 그 금리 영향이 민감해요. 왜냐면 그런 쪽에는 무슨 수십조 단위로 펀드 만들어서 투자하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금리나 이런 것들이 자본 조달이나 이런 쪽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 이제는 반도체를 금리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자, 그리고 또 한국 반도체 섹터가 그럼 외국인 수급이나 정부 정책 측면에서 갖는 메리트는 또 뭘까요?
일단 이제 지금 우리나라 수출에서 어 반도체 비중은 점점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반도체 수출 비중이 우리나라 수출의 뭐 삼십 퍼센트까지 높아질 수 있고요. 이게 뭐 썩 바람직하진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다 골고루 잘 되면 좋은데 워낙 또 AI 쪽으로만 지금 집중돼 있기 때문에 반도체 쪽은 이제 계속해서 더 의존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 특히나 이제 우리가 달러를 벌어들이는 능력이 대부분 반도체 쪽에 상당 부분 의존하게 될 것 같고요. 그게 이제 결국은 이피에스라는 어 데이터로 나타나게 될 것 같고, multiple이 re-rating 되는 부분은 이제 그동안에는 범용 메모리라는 거는 결국 재고의 부담이 있잖아요.
음.
뭐 재고가 너무 많으면 가격이 폭락하고, 재고가 없으면 고-, 가격이 폭등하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파운드리나 시스템 반도체에 비해서 multiple을 높게 못 준다 이거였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메모리가 점점 에이치비엠이나 소캠이나 자 커스텀 메모리가 많아지면 이제 매출이 안정화되죠. 그러면 변동성이 적어지기 때문에 multiple re-rating이 될 수 있죠.
음.
예.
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그 한국 시장의 거버넌스 자체가 이제 지저분한 것들이 좀 없어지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한국 시장 자체에 대해서 multiple 또 re-rating 해줄 수 있는 부분들,
네. 음. 어떻게 보면 반도체 네. 산업이 cyclical 산업에서 cyclical 산업을 살짝 벗어난 느낌이 있는 거네요.
약간 인프라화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약간이 아니라 예전에는 그냥 비투씨 산업이었죠. 그러니까 원자재 같은 비즈니스였다 그러면 이제는 점점 더 파운드리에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메모리의 파운드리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지금 그럼 반도체 섹터 진입한다면 뭐 일 년에서 삼 년 정도 중기 아니면 단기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관점에서 어떤 전략이 좀 적절할까요?
일단 사이클상으로 보면 뭐 이렇게 반도체 투자하면서 막 이 년, 삼 년 보기 되게 힘들어요.
네.
왜냐하면 그때 되면 하락 사이클 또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반도체는 일단 하락 사이클 잘 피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업사이클에서 번 거 그냥 하락 사이클에서 다 토해내요.
맞아.
잘못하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적어도 내년 상반기까지만 보고 있고요, view를.
네.
어, 그런데 이제 또 내년에 또 view가 바뀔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천이십칠 년도 shortage라 그러면 일 년 더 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또, 또, 또 바뀌는 거죠.
예, 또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건 좀 잘 봐야 되고.
이게 에이아이 확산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기 때문에 판단할 수 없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지금 반도체라는 게 미중 패권 전쟁의 한가운데 있는 거잖아요.
네.
결국 에이아이의 핵심이기 때문에 반도체가 이게 예전처럼 그냥 단순한 경제 논리 가지고 분석이 안 돼요.
음.
정치 논리도 봐야 되고 지정학도 봐야 되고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고 적어도 지금 어떤 수급 상황에서 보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열심히 벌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상반기까지는. 근데 반도체 이 년 주기 사이클이 거의 끝물이라는 뭐 언급을 하셨던데 이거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그거는 이제 비투씨 과거 사이클하고 비교했을 때 이제 원래는 올해가 사이클 끝물이었어요.
네. 네.
원래는. 그, 네, 원래는 왜냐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업사이클이 시작됐기 때문에 거의 이 년 육 개월 지났거든요.
원래는. 네. 네.
그래서 원래는 올해가 사이클이 끝나는 게 맞아요.
음, 음.
비투씨라 그러면. 근데 이게 인프라의 성격이 강해졌고요. 그리고 이제 변수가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칠월에 트럼프 대통령이 부채한도 협상을 너무 수월하게 끝냈습니다. 원래 미국의 총 부채가 삼십육조 천억 달러였는데 그걸 사십조 달러로 늘렸고 삼조 육천억 규모의 오비비에이를 통과시켰죠.
음.
그러니까 갑자기 감세를 하니까 어떻게 돼요? 감세하면 빅테크들이 다 수혜보잖아요. 그럼 빅테크들이 그 감세 수혜를 AI 군비 경쟁에 재투자하는 거죠.
네.
거기에다 금리까지 낮춰줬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원래는 사이클이 끝나야 되는데 트럼프가 거의 뭐 한 절기를 더 늦춰버린 거죠.
네. 네.
네.
뭐 요즘 뭐 트럼프가 다 하고 있죠, 뭐.
맞습니다. 트럼프가 하드 캐리한 겁니다.
모든 분야에서 뭐 한국의 조선도 방산도 어떻게 보면 트럼프도 관련이 좀 있을 거고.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이클을 그냥 없애버린 거예요, 트럼프가.
네.
네.
자, 그러면 앞으로 오 년 내 반도체 산업에서 가장 유망하다고 보는 기술이나 제품은 좀 뭐가 있을까요?
일단 그 우리 산업적인 반도체 산업에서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건 메모리죠.
네.
그러니까 이제 메모리가 커스텀 메모리 쪽이 계속 비중이 커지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 네.
또 하나는 파운드리입니다.
네.
지금 반도체라는 게 지정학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티에스엠씨 의존도가 높은 거는 미국이 절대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티에스엠씨를 또 대만이 포기할 수가 없어요.
음.
대만의 안보하고 직결되기 때문에 미국이 원하는 대로 티에스엠씨 어떤 첨단 생산량을 미국에다 늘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미국이 대만을 지켜줄 이유가 굉장히 적어지거든요.
네.
그런 것들 감안하면 대체제를 키우고 싶은데 그게 이제 삼성 파운드리 아니면 인텔이겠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파운드리를 되게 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음.
근데 다행스러운 거는 이 나노부터는 삼 나노는 정말 망했고요. 삼성이 어, 이 나노는 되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엑시노스 이천육백이 생각보다 성능이 잘 나오고 있고 수율도 안정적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테슬라 이십이조 팔천억 규모의 딜을 받았지만 이 정도 딜을 한 두어 개 더 가져온다 그러면 우리나라에 대한 시각이 완전 달라지겠죠.
음. 네. 음. 그렇죠.
네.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삼성전자가 파운드리에서 티에스엠씨랑 경쟁자이잖아요.
네.
근데 이 집 점유율 격차가 계속해서 더 벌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맞는지랑, 삼성전자는 어쨌든 지금은 이제 많은 걸 회복해서 다행인데 이전에는 에이치비엠도 놓쳤었고 티에스엠씨랑 파운드리 점유율도 격차가 계속 벌어진 치명적인 이유 뭐예요?
네.
이 중요한 것들을 다 어떻게 보면 다 놓쳐서 주가가 이렇게 계속 내려갔던 거잖아요.
어, 맞습니다. 일단 그 삼성이 그 이재용 회장이 이천삼십 년까지 시스템 반도체 일 등 하겠다라고 이제 선언했잖아요. 그게 뭐 한 오 년 전이었는데 뭐 오 년이 아니고 한 칠 년 전이네요. 어, 그때만 해도 티에스엠씨 시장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 초반이었어요.
그러니까요.
삼성이 그때는 한 십구 퍼센트 정도 됐거든요.
지금 티에스엠씨 한 칠십 정도 되지 않아요?
지금은 티에스엠씨가 칠십이고 삼성이 구 퍼센트. 그러니까 삼성이 반토막 나고 티에스엠씨는 오히려 점유율이 십오 퍼센트 이상 늘었죠.
음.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 사이에 더 격차가 벌어지게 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이 뭐 사실 그동안에 메모리 쪽에서 일 등이라는 그게 너무 독이 됐죠. 조직이 너무 보수화되고 혁신을 회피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또 그 사이에 또 이재용 회장이 또 사법 리스크가 있다 보니까 제대로 또 이제 경영을 하기 힘든 부분도 있었고요.
네. 음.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총체적으로 맞물리다 보니까 안 좋았는데, 작년에 좀 파격적인 인사가 있었습니다. 그 반도체를 총괄하는 디에스 부문장, 어, 부회장 자리가 바뀌었어요. 그 중간 인사로. 그래서 작년 오월에 전영현 부회장이 돌아왔죠.
네.
그래서 전영현 부회장이 디에스 부문장을 맡으면서 그 사이에 한 일 년 동안 진짜 고강도의 혁신을 했, 하긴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최근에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음. 올해 상반기였나요? 최근에 이제 커뮤니티에 보면 예전에는 그런 일이 없었겠지만 삼성전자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 이직하고 싶어하는 직원분들이 그렇게 많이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그 인센티브만 봐도, 네.
장난 아니라서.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지금 자산시장 양극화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올해 초와 대비해서 금값 요즘 조정 겪었다 쳐도 엄청나게 올랐고, 비트코인도 엄청나게 올랐고, 서울부동산 엄청 올랐고, 그다음 주식에도 한국 주식, 미국 주식 엄청 올랐고, 특히 반도체는 더 많이 올랐는데, 이런 상황에서 서민분들이 좀 자산 지키고 늘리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이제 예금이나 현금이 아니라 좀 어떤 주식을 좀 모아가야 될까요?
일단 비싸더라도요, 주도주를 보셔야 됩니다.
주도주.
네. 그러니까 이제 뭐 괜히 안 되는 섹터 싸다고 들고 있어봐야 그쪽 안 올라요.
네.
그러니까 에이아이 혁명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시작됐잖아요.
네.
챗지피티가 나오고 그때 이후로 엔비디아가 얼마나 가파르게 오르는지 봤잖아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똑같아요.
네.
에이아이와 non 에이아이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에이아이 섹터에 들어간 회사들은 엄청나게 많이 올랐고요.
네.
non 에이아이에 들어갔던 회사들은 주가가 못 오르다가 그나마 메모리 반도체를 보면 팔월 이후로 이제 non 에이아이가 좀 올라온 겁니다. 근데 사실 그것도 non 에이아이라고 보기 애매하죠. 에이아이 때문에 오른 거죠. 네, 일반 서버도 지금은 추론용 에이아이 수요 때문에 올라온 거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non 에이아이에서 에이아이로 넘어오니까 이제 메모리 반도체가 좋아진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도주를 봐야 됩니다.
네. 주도주를 봐야 된다.
네, 에이아이입니다.
주도주는 뭐죠? 에이아이. 한국에서도 에이아이랑 반도체인 건가요?
네.
여기 다 들어있습니다.
아, 이게 출간하셨던 AI 텐베거 투자, 이 책의 출간 날짜를 보면 올해 오월이더라고요.
네. 오월입니다.
이 책 가격이, 어, 가격은 좀 있는 편이네요.
네.
삼만 팔천구백 원인데 이때 오월에 뭐 주식 조금만 샀어도 책값은 훨씬 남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여기 전력 인프라하고 다 들어가 있었거든요. 전력 관련주도 다 들어가 있고,
아. 뭐 여기 언급된 종목 중에서 좀 많이 오른 거 뭐죠? 지금 이제 한 오 개월 지났죠?
네, 어, 웬만하면 다 백 퍼센트씩 수익 났을 겁니다. 이때 책 썼을 때보다는. 네.
혹시 앞으로 좀 더 좋게 보시는 회사는 어디가 있을까요?
여기 다 있습니다. <laughs>
마지막에 확실하게 어그로를 끌고 가시는. 자, 그렇다면 지금 사실 반도체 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네. 네네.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 진짜 많을 거란 말이죠.
네네.
사실은 동학개미 운동 일어날 때는 이게 주식시장이 폭락을 했다가 오르다 보니까 이제 코스피 삼천에 갔을 때 정말 가열이 있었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이번에는 그 정도의 폭락이 있다고 올라간 건 아니다 보니까 코스피가 사천에 왔는데도 뭔가 개인분들의 가열의 느낌은 좀 그때와 똑같진 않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예, 개인분들이 막 엄청 막 이제 들어와 있진 않은 것 같은데, 반도체 투자 지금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마지막 투자 조언 한마디 주고 가신다면요.
네, 지금이라도 공부를 하셔야 돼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가 유월에 뭐 코스피 오천 그랬을 때는 사실 농담인 줄 알았잖아요. 나 웃었잖아요.
웃었죠. 지금은 올해 십이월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한국은 정말 스피드의 시장이기 때문에 결국은 외국인들이 살만한 주식이 어디 있겠어요?
아,
다 에이아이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이쪽 에이아이 쪽 섹터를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회사들마다 사업 구조를 좀 더 꼼꼼하게 좀 들여다보시면 아직까지 안 오른 주식들 많아요. 그 회사들 보셔야 됩니다.
네, 그 안 오른 주식은 이 책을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큰 도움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네.
또 다음번에 십이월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내년도 투자 어떻게 하는지 발표한다겠죠?
네네, 맞습니다.
네, 그때 발표하게 되면 대표님 모시고 또 우리가 그 안에 숨겨진 종목도 한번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날 손님은 이형수 대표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 작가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